안녕하세요. 미생주부입니다. 베이컨은 두께가 얇아서 불 조절을 잘못하면 태우거나 딱딱해지고 구울 때 기름이 사방으로 많이 튀죠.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꿀팁만 알면 베이컨을 태우지 않고 기름도 튀지 않으면서 맛있게 구울 수 있어요. 지금부터 그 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마트에서 사온 베이컨이에요. 프라이팬을 살짝 달군 뒤에 베이컨을 올려주세요. 약한 불인데도 벌써 구워지려고 하죠? 이때 물 한 컵을 부어주세요. 물의 양은 베이컨이 약간 잠길 정도면 돼요. 잠시 기다리면 물이 끓기 시작해요. 물이 반쯤 줄어들면 한번 뒤집어 주세요. 물을 넣어주면 베이컨의 누린내와 기름기를 없앨 수 있고 짠맛도 덜해서 정말 좋아요. 물이 거의 쫄아서 없어지면 불을 약불로 조절해주고 베이컨을 뒤집어주면서 약하게 구워주세요. 이렇게 하면 노릇노릇하고 맛있는 베이컨 완성이에요. 한눈에 보아도 베이컨의 기름기도 적당하게 빠져있고 탄 부분도 없어 보여요. 한번 먹어볼게요. 평소에 먹던 베이컨보다 많이 짜지도 않으면서 식감도 부드러워요. 전에 구웠던 방식으로 만든 베이컨과 비교해 볼게요. 크기도 줄어들고 탄 부분도 많이 보이죠? 먹어보지는 않아도 딱딱해 보이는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얇은 베이컨을 구울 때 조금만 신경 안 쓰면 금방 타버리고 이리저리 기름이 튀어버리는 베이컨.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베이컨을 구워보세요. 부드러운 식감에 짠맛이 줄어든 담백한 베이컨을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까지 베이컨을 태우지 않고 맛있게 굽는 꿀팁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